심해 적당히 못하면 나 던진다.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왼쪽에 트레.
오른쪽 브리기테. 랭커 어디 갔나요?
치료해주세요.
끝.
절 믿으세요.
철석같이 믿었어.
갈 준비.
브리기테.
너무 철석같이 믿어서 안돼. 라인 컷.
어, 예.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오른쪽에 트레 방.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트레 반 역행. 방 안에 우리 거점 제대로 먹을게요. 나이스.
송하나 컷.
트레 그랩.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트레 컷. 하나 잡을게요. 나도 줘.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고기 어느 부위? 무슨 고기?
저 불 붙었어요.
우와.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화물은 제가 지키고 있어요.
어허, 그러면 안 돼.
뭉쳐요. 적을 쫓아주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메카 터뜨릴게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알맹이. 아이.
제가 곁에 있어요.
라일락 그만 말해. 자, 화물 끌 사람 지금 브리기테가 끌고 있어.
라일라.
메르시가 끌고 있어.
라인 그랩.
강화 중.
메르시가 힐을 못하잖아.
라인 필. 메르시랑 하나 물어요.
곧
아, 우리
와, 씨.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존나 잘하네, 위도우.
금방궁 가자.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야, 근데 우리 아무것도 안 해도 이기는데, 이거?
아, 이거 호그랑 리퍼가 다 하네.
치료해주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클리어. 발키리가 준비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 폭탄 어떻게 던지는 거예요, 저 친구? 설마 메르시 부착하려 했어요?
내가 어?
메르시, 메르시.
예, 트래커.
호그 그래. 아, 저거 디바 그래. 냠냠.
쟤네 너무 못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큐 일로와! 오케이.
아나 필.
제게 합류하세요.
아나 컷. 아, 힐 밴이었어요.
구해줬다.
절 믿으세요.
메르시는 내가 살린다.
제가
우리 인도년 뭐해, 인도년.
아, 저.
보살펴드리죠. 적이 절 공격해요.
인도년 위에서 뭐해.
야, 위도우야, 뒤에 조심해.
깜나 새끼. 메카펑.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공 하나 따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너무너무 쉬워용.
어, 아, 저거 라인. 메르시 그랩. 메르시 필. 따이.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1인 망치 좋고요. 0인 망치네. 방벽 갈아버릴게요.
강화 중.
어, 트레 소리, 트레 소리. 전방, 전방.
아나 수면 빠지고.
저한테 오세요.
저쪽 트리 혼자 들어와 있어요.
트레 안녕.
호그 그랩. 아, 저거 호그래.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얘는 디반데. 라인 필.
라인 궁 빠졌어, 안 가.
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디바 너무 멀구나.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카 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나컷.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오, 그대의 여신을 기대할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라인 grab. Nice nice. 아주 좋아요. 나 부착당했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역시.
너무너무 쉬워요.
그래, 우리 위도우 물리는데 신경 쓰지 말고 화물.
우리 위도우는 물리지 않아. 뒤에서 랭커기 때문이지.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어, 이거 왜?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전방에 상대 위도우.
지원이 필요합니다.
메르시 컷. 아나 자르자. 심해야 조져.
밀 수 있지 우리.
라인 컷. 아, 그만 비벼.
나이스 나이스.
어차피 밀릴 거.
내 딜금 누가 가져갔어? 잡아와.
개재밌네. 개.
잡아와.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큐 잘한다. 큐 잘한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큐, 큐. 아, 배고프다.
거절.
<laughs> 대리, 뭐야, 대리인이야, 대리인?
빠른 거절.
베리인입니다.
대변인? <laughs> 야, 우리 위도도 잘했어. 이미, 서열이,
우리 위도우 왼팔 오른팔 바꿔 한 게 님보다 잘할 수 있음.
리퍼 잘하더만. 아니면 맥할,
맞아, 리퍼 잘하면 리퍼해.
아니면 맥해, 맥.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상관없어. 던져. 알바 아니야.
나는 맥크리도 케어하는 거.
강화 중.
나 맥크리 죽는 거 좋아하는데.
맥크리 궁 쓸 때 공격이
맥크리 엉덩이를 좋아해.
아이.
맥크리 엉덩이에 뭐가 있다고.
계획대로만 하면
엉덩이 사이에 뭔가 있지.
아, 더러워 씨발.
엉덩이에 네 얼굴이.
적의 공격까지 30초.
노잼. 아빠 노잼이야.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laughs> 아빠, 아빠네.
할아버지 재미없어요.
상대 사우나보다. 역시 페이 신하다.
쌈닭. <laughs>
신하가 너무 같아.
제가 왔어요.
니들 좀 깨끗하게 놀아. 왜 더럽게 놀아 니들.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우리 이거 완막할 수 있어.
아싸, 한 대 맞았다.
원힐이야.
제 뒤로 오세요.
원힐 거의. 그냥 원힐하지.
치유의 물결, 가동.
잠시만, 이거 조합이 왜 이래 얘들아.
아니야, 브리기테 있잖아, 나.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나 힐 지금 졸라 높아.
아, 브리기테 힐도 줄 수 있어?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4000.
5천이라 내가 4110인데.
달했습니다.
나 4185.
<laughs> 내가
<laughs> 사실 3185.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왜 3000년 많이
이 친구들 약을 잘 파네.
아이, 맛있어.
야, 이게 끌려?
아!
갑자기요?
공격력 증폭.
어?
우리 어떻게 된 거야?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갑자기?
기다려봐.
영수, 난 널 믿었는데.
지금 또 잘리고?
야, 살리자마자 또 잘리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위도 2층 갔어.
야, 큐야, 큐야, 오른팔, 왼팔 다시 바꿔 사자. 똑바로 하자.
아나 힐 밴 빠졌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클리컷.
아, 호그 잡았다 깨라. 아, 나 우리 라인 잡아.
아나 수면총 빠졌고. 송하나.
좀 더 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오른쪽에 맥크리.
의사가 필요한가요?
빠질게. 힐 고마워요.
일단 과연 아무도 안
라인님 좀 뺍시다. 너무 나대면 안 돼.
저도 참 나대는 걸
제가 보살펴드리죠.
좋아하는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오른쪽에 호그. 호그 맥크리.
호그.
야, 오른쪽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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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확인.
호그는 돌았고, 맥크리 안 돌았어. 호그 혼자 돌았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뒤로 도는 거야?
뒤로 돈 거야.
확인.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호그 뒤로 돈다.
저기 보이지?
보인다.
맥크리도 돈다.
도와주세요.
맥크리 아직 안 돌았어. 호그 다시 원상복구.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돈다, 돈다. 나 망치 있어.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나 깝두피 망치 써줄게. 갑두피 망치.
치유의 물결, 가동.
뭐야? <laughs> 안 와.
뭐야, 아나 뭐야.
적을 쫓아주세요.
메르시 컷.
야, 뒤에 잡았어.
나이스.
아나 힐 밴 수면총 빠졌고.
죽지 않아요.
메카펑.
컷.
나이스.
자, 의사 필요하신 분?
아, 와, 위도 뭐야.
아우, 나 너무 잘해.
아,
나 위도우 좀 살려봐.
오빠 멋져. 오빠 멋져.
아빠 믿을게. 아빠 빨리 뒤로 와. 거기서 쇼다리로 뛰어가지 마.
위도 잘 쏜다.
제발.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상대 위도 잘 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너 잔다 저렇게.
위도 바뀌었나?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가자. 아빠 가자. 존나 고맙지?
저기 있어요. 방어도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오빠 왔어.
예, 좋아.
치유의 물결,
크 한번
얌.
가동.
웃어주고.
완막 가자. 1분 남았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탱커 둘이 돌았어. 아나 조져, 아나 조져.
상대 위도. 오케이, 상대.
아, 디바 돈다, 디바 돈다.
제가 함께합니다.
돌려는 것 같은데 안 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위도 조심하고.
60초.
끝나가.
아나 반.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궁원.
우리 라인 왜 거기 있어?
어, 피곤해.
아, 호그 2층, 호그 2층, 호그 2층, 호그 2층, 호그 2층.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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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랄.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호그 1층, 호그 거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가라, 심해.
호그 컷.
아나, 나 너무 피곤한가
본때를 보여주세요.
파라나, 파라나, 파라.
봐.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아, 큐야, 피, 큐, 큐, 살려라, 살려라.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제가 곁에 있어요.
야, 파라 뒤 돈다, 파라 뒤 돈다, 파라 뒤 돌아요.
오빠는 죽지 않아. <laughs>
확인. 근데 브리기트로 파라 어떻게 싸우지?
파라 heal pack방.
절 믿으세요.
라인으로도 잡으러 가는데 브리기테로 못 잡아?
브리기테.
딱 한 대 때렸다.
공격력 증폭.
나머지가 처리해라.
내가 처리할게. 진짜 개피야. 컨택했어.
예.
일부러 표현하자면
오, 진짜.
디바, 디바 개피.
그 정도로 아픈가요?
상대.
제가 돌봐드리죠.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빠 내가 구해줄게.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laughs> 아유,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빠.
승리.
<laughs> 진짜, 진짜 빨리 끝났네.
너무 빨리 끝났다.
고기 먹으러 갈게요. 빠빠.
네, 맛있게 먹고 오세요.
최고의
오, 네.
예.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
사실 이거 심해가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구나.
나 여기서 완전 편하게 저 위에서 이렇게 <laughs> 위도 따라서 올라가가지고. <laughs> 개꿀.
나빴네.
수고요.
수고했.